오십 대가 하루라도 빨리 읽어야 할 경제 공부 입문도서 다섯 권 추천. 부자 아빠 가난한 아빠 로버트 기요사키.
이 책은 돈과 부의 다른 사고방식을 비교하여 재무적인 성공을 위한 기본 원칙을 설명합니다.
넛지 인베스트먼트 워런 버핏.
워런 버핏이 주식시장에서 사용하는 투자 철학과 장기적인 투자의 중요성을 강조합니다.
재무적 지혜의 세 가지 비밀 제레미 시그러.
재무적인 지식을 습득하는 데에 도움을 주며 재정적인 안정을 위한 비밀을 알려줍니다. 경제의 기본 개념을 소개하는 데 유용합니다.
돈이 사라지는 세계 리차드 더이스킨스.
금융 시스템의 변화와 현재 경제 상태를 분석하여 돈의 가치와 관리에 대한 인사이트를 제공합니다.
경제학은 어떻게 생각하는가 앨런 버드날.
경제학의 기본 개념과 원리를 쉽게 이해할 수 있도록 설명합니다.
오십 대 더 나은 재정적인 미래를 위해 경제에 관한 지식을 습득하는 것은 중요합니다.
구독과 좋아요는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.